마태복음 26장 49절 καὶ εὐθέως προσελθὼν τῷ Ἰησοῦ εἶπεν, χαῖρε, ῥαββί, καὶ κατεφίλησεν αὐτόν. 그리고 즉시 예수께로 다가가서 말하였다. 안녕하시옵니까, 랍비여. 그리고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지금 가룟 유다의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말을 하였는데 그 전에 분사로 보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πρὸς ἔρχομαι, πρός는 어떤 방향으로, ἔρχομαι는 오다, 가다. 즉시 εὐθέως, 즉시 예수님께로 갔다. 지금 가룟 유다는 무리와 함께 왔습니다. 그리고는 말하였는데 χαῖρε, χαίρω가 본래 즐거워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동사가 인사말로도 쓰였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시옵니까? 명령법으로 쓰였습니다. 현재 2인칭. 그리고는 랍비여, 랍비라고 지금 예수님을 칭하고 있는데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25절에서도 랍비라고 칭하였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유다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카타 필레오, 필레오는, 카타필레오는 입을 맞추다라는 뜻까지 파생이 되었는데 이 필레오라는 동사는 사랑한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필로스가 친구입니다. 즉 친구를 사랑하는 이웃사랑, 형제의 사랑의 범주, 즉 가족을 넘어선 이타적이고 이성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에 마태복음 26장에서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이 향유를 그들을 위해서 써야 할 것이 아니냐 하면서 예수님 머리에 부은 여인을 제자들이 질타했을 때 오히려 주님께서는 여인의 편을 들어주신 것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의 경우는 이 필레오의 사랑에서 더 강조가 된 카타, 카타는 다운입니다. 아예 이것으로 굳어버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여인, 예수님만을 위한 그러한 모든 것을 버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과 사랑이 아닌 이웃 사랑, 형제 사랑의 범주에서 굳어져 버린 이 상태의 유다의 모습을 이 카타필레오라는 동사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